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남편의 5번째 선물이 도착했습니다. 이렇게 맛있게 생긴 거 보이시나요? 비주얼은 일단 합격이에요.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. 오늘 남편이 중간에 참으로 진달래화전을 붙여줬어요. 근데 생전 처음 먹어봤거든요. <laughs> 저 화전 만들 일도 없고 한번 해먹어야지 해먹어야지 했는데 한 번도 못 해먹어봤는데 오늘 남편이 그거를 해줬어요. 그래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오늘 이것도 정말 기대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먹어봐야지. 뭐부터 먹어봐야 될까? 국물 먼저. 진하고 맛있네요. 내가 좋아하는 갈비를 뜯어야지. 일단 갈비는 손으로 잡고. 어떠세요? 제가 먹어볼게요. 잘 익어서 엄청 부드러워요. 나들나들. 밥도 한 입. 잠시만요. 이건 돼지갈비 김치찜은 이렇게 김치를 머리를 싹둑 자른 다음에 밥을 이렇게 놓고 돼지갈비를 좀 잘라야겠네요. 이렇게 잘라서 놓고 그 다음 김치를 한 올 딱 집어서 <laughs> 이렇게 싸서 먹어야지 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. 행복해. <laughs>
괜찮아?
오늘도 몸보신.
돼지고기가 흑돼지야.
우리 엄청 쫄깃쫄깃하고, 부들부들 야들야들하면서 맛있어. 냄새 하나도 안 나. 돼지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. 어찌 끓였어요?
<laughs> 그냥 뭐, 그냥 끓였지 뭐. 이거 저거 한번 먹어봐, 게장.
게장. 간장게장. <laughs> 보여드리고 먹어야 되는데 내가 다 먹어버렸어. 일단 다시 보여드릴게요. 간장게장이 맛이 제대로 들었습니다. 일단 저는 저 먹던 걸 먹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서요. 어떤 걸 먼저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거 냉이무침인데 남편이 후딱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와, 참 신기한 사람이야. 냉이향도 끝내줘요. 이 봄에만 맛볼 수 있는 건데 지금 이 시기 아니면 못 먹어요. 다시 돼지갈비를 하나 뜯어야지.
여보, 이리 와봐.
네.
이뻐?
오, 이쁘다.
어, 됐어?
응, 잘랐네.
됐어요? 뒤집을게.
네.
와, 예쁘다. 와.
보여주고,
와.
먹어봐야 뭐.
네, 먹어볼게요.
꿀이 막 떨어진다. 맛 괜찮아?
잠깐만. 찰떡인데,
어,
생강꽃 향이 나고,
어.
맛있어. 인절미 같아요.
괜찮은 것 같아? 다행이네. 걱정 많이 했는데.
올해 화전 처음 먹어보네. 당신 덕분에. <laughs> 화전은 잘 안 해먹게 돼. 근데
올해 처음이 아니라 생전 처음이야.
생전 처음이네.
<laughs> 생전 처음 해먹는 거야.
맛있네.
이거 저기 어디냐, 경북 봉화에 가서 배운 거야.
그 찹쌀떡 같아요, 여보. 여기 꿀도 발라서 꿀도 떨어지고요. 이렇게.
나도 하나 먹어봐야지.
하나 먹어. 맛있어. 인절미에
음,
꽃내나.
음,
맛있어.
음. 이거 꽃 피는 시절에만 먹을 수 있는 거다.
그러니까.
응? 야,
매년 봄마다 한번 해 먹어야겠다. 맛있네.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잘 올렸대요, 근데? <laughs> 남자가? <laughs>
이쁜 여자고 살면 그래.
다시 먹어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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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이 보세요. 남자가 요렇게 예쁘게 올렸어요. <laughs> 제 입으로.
음.
나는 이게 제 맛.
야,
당신에서도 맛있지. <laughs> 응?
응?
당신에도 맛있지.
음.
<laughs> 당신 음식 솜씨가 날로 날로 좋아지는데.
나 원래부터 잘했어. 안 해서 그렇지. 옛날에 내가 당신 도시락을 15년 싸웠다, 15년.
맞다.
응?
데려와서는 안 하더니 그래도 살아있네.
음.
그 솜씨가.
음. 아.
둘이 먹다 셋이 죽어도 모르겠지.
음?
둘이 먹다가 셋이 죽어도 모르겠다고.
사람들은 이 맛을 몰라. 어.
어찌 알겠어.
어.
당신이 해줬는데. <laughs> 당신이 해줬는데 어떨 줄 알아.
음.
<laughs>
몰라, 진짜.
조미료 하나도 안 놔도 이렇게 맛있는데 왜 조미료 넣어서 그렇게 느끼하게 그렇게 만들어 놓는지 몰라.
음. 여보, 미안한데 밥 좀 더 줄래요?
네.
나 이거 마저 먹고. 많이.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